진지지진. 아, 그란돈 그냥, 그란돈 쓰러져도 될 것 같은데. 어, 그란돈은 여기서 그냥 쓰러져. 그란돈, 그란돈 눕혀, 그냥. 음. 눕고, 괴력몬이 나와. 쳐서 떨고. 한 번 더. 잡아, 잡았어, 이러면. 잡았어. 그치. 이 새끼도 이거 폭발 펀치, 씨발. 여기서 얘 레쿠자를 뭘로 잡지? 폴리곤. 폴리곤이, 예, 씨발, 방전. 환상빔. 어. 여기서 얘 새가 나와, 새가. 어, 루차볼이 나와서, 씨발, 사커킥을 빡. 한 대 더 차. 레쿠자를 마무리해, 새가. 어, 마무리했어. 다, 다음. 다음 나와, 씨발. 야, 이거 더, 아까보다 더 쉽게 깼다. 깼다, 깼다. <laughs> 나와, 개새끼야. 무릎차기, 씨발. <laughs> 야, 내 소임을 가면 나 원래 되돌리고서 집으로 무사히 돌아오는 거야. 어, 특화했구나.
샵을 뭐 할래? 불 셌어. 어, 성스러운 불꽃 데미지 좀 있네. 야, 저는 불 타고 있다. 성불. 어어어어. 촉. 그래, 맞아주고. 아! 환상빔. 어, 환상빔 효과가 굉장했다래. 불타고 있다. 물어. 어, 버렸다. 어어어. 고무적이군. 뭐야? 클, 클, 클? 어, 클리어! <laughs> Yes! 아, 성공 이거 쳐주는 거야, 이거? 어, 어, 그래, 나 이거 시간이 좀 늦었어. 추억을 되짚어보기 위한 할 수 있을 거야. 야, 왜 갑자기 착한 척 하냐? 어, 어, Congratulation. Endless mode. 어. 알 바우처 마구마구 주네. 아, 이런 미친.